마태복음 7장 15절에 16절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노략질하는 이리가 뭡니까? 속에 노략질하는 이리가 들었대요. 거짓 선지자들에게. 노략질하는 이리는 사단이요. 사단. 이 도둑, 거짓말쟁이. 영혼들을 그냥 다 세상의 걸로 거짓말시켜 미혹해가지고, 네? 그 비진리로 혼합시켜서 결국에는 야금야금 점령해가지고 그 속에 딱 들어가서 연합해가지고 결국은, 네? 껍데기는 그리스도를 섬기는데 이 속에는 사단을 경배하게 만들어 지옥으로 끌고 가는 노략질하는 이리가 그 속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냥 아주 양의 옷을 입었잖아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처럼 아주 경건의 모양으로 위장하고, 그리고 아주 뭐 각종 은사를 모방한 신비적인 그냥 그런 것들로 눈이 어두운 양들을 미혹하는, 그래서 영육간의 재물들을, 영적인 재물, 육적인 주머니를 돈을 다 털어내고 자기 배를 채우는 탐욕스러운 그런 양의 옷을 입었어요. 그런데 가라지는 처음부터 가시나무 엉겅퀴와 같은 사악하고 탐욕스럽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주님과 모든 사람들을 이용하는 못된 나무라서 좋은 열매를 절대 맺을 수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진짜와 가짜를 열매를 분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열매를 결국은 나타나게 되어 있거든요. 요한일서 4장 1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거짓 영들이 많이 역사했으면 지금 마지막 때는 얼마나 더 거짓 영들이 충만하게 역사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오직하면 주님이 마지막 때는 이 거짓의 영들 때문에 이 영들이 잠을 자고 미혹을 당하기 때문에 믿음 있는 자가 없어서 내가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믿음 다 빼앗기고 껍데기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니 심각합니다. 진짜. 거짓의 아비 마귀는 인간 창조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씨앗을 뿌려놓고 가꾸는 밭에 가라지를 덧뿌리고 성령을 훼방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고 증언했어요. 말해요. 이 말은 영이 흐릅니다.
진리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주님의 영과 사단의 영은 말에서 흐르는 영으로 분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영분별하는 성령의 능력이 흘러나올까요? 성령으로 말씀을 소리내서 많이 먹고 생수로 채우고 성령으로 열심히 또 죄를 버리는 회개하고 구별되게 살면서 거룩하게 사는, 늘 성령과 동행하는 그런 영혼들의 입에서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가짜는 진리를 말해도 입에서 능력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짜들이 부정적인 말을 하면요, 뱀의 독이 나와요. 저는 그 독을 한두 번 받은 게 아니에요. 입에서 독을 쏘아대는 것을. 독을 쏘면요, 어지러워서 막 쓰러질 것 같아요. 그 순간. 근데 믿는 자의 표적은 어떤 독을 마셔도 해를 입지 아니하니 주님이 딱 처리해 주세요. 그러니까 살고 있는 것이고 이 시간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영은 어둠의 영을 느끼고 분별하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통치를 받는 영혼은 사람이 말로 분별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진짜와 가짜를 분별해요. 정말 말은 청산 유수처럼 너무나 아름답게 천사처럼 이쁘게 잘하는데요. 그 사람의 속에 어둠이 많은 사람은요, 그 말을 할 때 얼마나 어둠의 영 기운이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영이 흘러나오느냐, 내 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유튜브에 마지막 때의 거짓 예언이나 쓸데없는 정보들이요, 그거 안 보는 게 유익합니다. 계속 그런 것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마귀가 쳐놓은 그물에 빠져서 결국 영이 잠을 자게 되고 위험합니다. 사람들이 남이 말하는 것을 너무 좋아하죠. 저도 과거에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쓸데없는 제가 소리를 하거나 다른 사람의 딱 비판을 몇 마디도 못해요. 하는 즉시 내 안 좋은 감정을 딱 가지고 하는 즉시 사단의 틈으로 공격이 딱 들어오면서 책망이 들어옵니다. 네가 누구간데 형제를 판단하느냐. <laughs> 그래가지고요, 바로 잘못했다 회개하고 딱 입을 다물고 멈추면 싹 또 처리해 주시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말을 조심하게 되는데요.
잠언 26장 22절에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씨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고 말씀하겠어요. 남의 말하는 게 별씨과 같다는 거예요. 별씨. 별씨. 가끔 맨날 밥만 먹다가 외식하거나 맛있는 거, 특별한 음식 먹으면 맛있잖아요. 네? 그것처럼 어떤 새로운 정보들이나 큰 교회 목사님들이 종교 통합을 하거나 음란에 뭐 빠졌다거나 그런 것들을 막 말하고 터트리고 소문내고 남의 얘기 쉬지도 않고 하는 거 좋아 하는데요. 말은 씨앗과 같아서 마음에 그게 심어지고 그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는 게 무엇이냐면 결국은 그 말이 내가 그렇게 들었던 것들이 결국 이 속에서 영향을 줌으로 해가지고 악영향을 받으면 그것이 결국은 행위록에 기록돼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마귀의 자식들이 전하는 말을 계속 듣다 보면요, 등잔의 기름은 소진되고 영은 잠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경계하고 선별해서 봐야 됩니다. 때로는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 잘못된 것들을 알려야겠지만은 가라지는 주님도 제거하지 않았듯이 우리가 뽑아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라지를 허락했으니 그들의 죄에 간섭하지 말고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집회를 연구하는 사람은요, 진짜 집회만 본대요. 진짜 집회만. 가짜 안 보고 진짜만 본답니다. 우리도요, 진리만 먹고 진리만 듣고 진리만 확실하게 알면요, 가짜는 그냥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도 제대로 모르면서 열심히 거짓 정보 가짜만 듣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곳에 빠져서 진짜를 잃어버리게 될 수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23절에서 24절에 그때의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아니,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리스도가 어디 계시죠? 그리스도 어디 계십니까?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다른 데서 그리스도가 있대. 저쪽 갔더니 어떤 사람이 은사 사역을 하고 막 능력을 행하는데 그 사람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 가자.
그 사람에서 그리스도를 봤어. 그 사람이 그리스도야. 그는요, 아직 거듭나지 않은 거예요. 주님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과 실제적인 그 교제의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은 밖에 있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있어요. 믿는 사람 안에. 어디 가서 찾습니까? 진짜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서는요, 믿음의 은혜와 치유의 경험을 하게 되고요. 거기 가서 성령의 역사하는 곳에 더 믿음이 좋아지고 치유를 경험하고 그 치유해 주신 주님을 더 가까이 가게 되고, 그리고 또 자신 영혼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데 유익을 얻을 수는 있어요. 그죠? 성령의 역사는 진리만 선포합니다. 진리만 전파해요. 예수님만 자랑하고 높입니다. 네? 몇 가지만 분별해도 돼요. 거저받았으니 거저주고, 어떤 것도 탐하지 않고, 자기 자랑하지 않고, 자기를 막 화려하게 치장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높이고 하지 않고, 내 안에 계신 주님, 주님만 자랑하고 높입니다. 예수님보다 자기와 세상 것들을 사랑하고 은사들만 좋아하며 진리 안에서 회개하지 않으면 사단의 미혹을 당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가 귀하고 아름답지만은 회개하고 진리로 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은사 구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주님만을 말씀을 내 마음에 품고 진리에 바로 서면 성령 안에 모든 은사는 이미 다 안에 왔어요. 때에 맞게 성령님이 나타내 주십니다. 그럴 때 서로에게 유익한 거예요.